소리 질러! <laughs> 왜 그래?
지나갈 수 있을까 너무 무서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 오늘 어디 간다고?
서울랜드
가서 재밌...
회전목마 타러 갈 거예요.
회전목마 탈 거라고?
네.
우와, 신나겠는걸? 회전목마 아빠랑 탈 거야, 엄마랑 탈 거야?
엄마랑이요. 아빠는 멀리 가서 타요.
어. 아빠는 저 멀리 가서 타?
네. 도착! 엄마, 이리 와요!
왜 그래?
지나갈 수 있을까 너무 무서워요.
왜 무서워? 공룡 때문에?
네.
빵! 주아야, 아빠 손 한번 흔들어줘. 주아야, 재밌게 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오신 입구 바로 옆에 있습니다.
어, 앉아있을 데가 없네.
자, 비행기 완전히 멈추면 언제까
주아야, 우! 주아 비행기 탄다. 주아 신나겠다. 비행기도 타고.
아빠, 정전 물려요!
나가자. 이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다른 곳으로 돌아가.
와, 주아 씩씩하다. 이건 어땠어, 비행기는?
좋았어요.
재밌었어, 비행기?
네.
비행기 한번 또 타고 싶어요?
네.
지금 너무 시끄럽고 불안하니까 손을 엄청 막 이렇게 하고 옷을 계속 꽉 쥐면서 다니고 쟤 오늘 잠은 다 잤다. 손이 안 돼? 어디 앉아서 먹어야겠다. 엄마 한 입만 먹어볼게.
잘 타시고요. 안전바도 맛있게 올려주세요.
아빠 먹어.
아. 음.
주워 먹어. 재밌는 거 같아?
네.
가.
안전바 위아래로 흔들어 보시고요. 열리거나 이상 있으시면 손을 들고 말씀해 주세요.
어, 대단한데? 이거 잘 타는데, 주아?
야, 끝났어.
자, 아쉽지만 열차 여기까지였고요. 안전히 멈추면 안전바 제가 직접 올려드릴게요.
최고. 아니야, 앉아있어.
주아, 재밌어? 야, 엄마가 더 무서워한다. 엄마 땀났다, 야.
이야,
와. 주아야, 어땠어?
최고, 최고.
재밌었어?
다른 놀이기구.
주아, 이거 재밌었어?
네, 다른 놀이기구.
이제 회전목마도 탈 수 있겠는데? 엄마는 어땠어? 오, 뭐야, 자신감이 생긴 것 같은데, 이제.
다른 놀이기구 타러 가자.
와, 비행기 날아갑니다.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재밌어?
네! 엄청 빨라요!
재밌어요? 엄청 빨라요? 소리 질러! <laughs>
엄마, 어때요? 영상 다 찍었어요! 어, 정말! 어, 뭐야!
여기까지였습니다. 안전바 목적으로 반대편을 올려주시고 출구를 들어오신
빨라요!
끝.
계속 봐줄 거죠? 약속!